SM6 24년식이고요. 25년식으로 아직 뭐 바뀔 예정은 없고, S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풍 로고가 그대로 나오고요. 이렇게 뭐 다른 지금 라인업처럼 아르카나라든가 QM6라든가 그 로장주로 변경은 아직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SM6 요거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TC60 모델이고요. SM6라든가 뭐 QM6 같은 경우에 가스차도 있기 때문에 개인 택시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개인 택시로도 구매하시기가 가장 좋다는 거, 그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세업자이시기 때문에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SM6랑 QM6 택시를 또 많이 구매하시기도 하고, 지금 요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매하시기 좋으니까요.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움이 조금 돋보이고요. 휠은 이제 245, 45, 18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랑 카멜 시트랑 두 가지로 나오고요. 카멜 시트 하시는 것도 좋은 게 좀 고급스러움이 매우 돋보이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SM6 welcome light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네, 이렇게 가죽에 퀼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SM6가 이 센터 콘솔의 이 ambient light가 진짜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이 좀 많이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좀 매력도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실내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는 이제 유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 USB 포트가 두 개 들어가요. AUX랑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idle stop and go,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주차 버튼, 자동 주차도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자동 주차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센터 콘솔 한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뭐 따로 충전 소켓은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idle stop and go. 이 인터페이스도 S링크도 시인성도 좋고, 네, 터치도 바로 피드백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하답니다. 이런 cloth 되게 또 심플하게 돼 있어서 이런 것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고요. 승차감도 좋고 나름 좀 컴팩트한 움직임을 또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진짜 복합 연비도 13.3km가 나와서 연비도 좋고요.
뒷좌석 공간도 좀 여유롭고 원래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송풍구랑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이 armrest 내려서 이용하셔야 돼요. Armrest 안쪽에 이렇게 휴대폰 놔두는 공간이랑 컵 holder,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열선 시트 강도도 뭐 약하게 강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뭐 골프백 3개, 4개 적재하시는 것도 무리도 없고 굉장히 여유롭고요. 하단에도 추가로 수납 공간이랑 뭐 리페어 키트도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듀얼 배기지만 좀 페이크고 좀 스포티함이 강조된 그냥 디자인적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 저희 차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바디 컬러는 클라우드 펄이라서 좀 고급스러움도 은은하게 강조돼서 되게 좋고요. 구매하셔가지고 이런 로고라든가 이런 크롬 부분 좀 블랙으로 wrapping으로 마감하시게 되면 좀 더 스포티하게 즐겨 보일 수가 있어요. weather strip이라든가 도어 핸들, 이 펜더 가니쉬, 그리고 범퍼 하단에 이런 크롬 부분들은 전부 다 블랙으로 좀 wrapping 하시게 되면 좀 더 차가 많이 스포티해 보일 거예요. 보이게 좀 되니까 wrapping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는 좀 중형이지만 이렇게 볼륨감도 있어서 볼륨감도 굉장히 좋고요.